Said I loved you, I take it back. Can we just leave it in the past? 'Cause we both tried to make it last. I'm moving on, moving on without you. You walked away and I waited. Spent all the days faded and wasted. Fighting for space, and I hate this. Our love's wasted, our love, our love's wasted.
오, 오, 오! 예쁘다, 입구.
When I drop a plate, I sweep the shards of glass into the trash. When I pop an E-string, I can change a new one in a flash.
그치?
But when you break, I'm stuck without a clue.
채아야.
I never learned to fix a thing like you.
최난이도. 바람까지 불어.
When the server's down, your sudo has been re.
최난이도 이거는 눈보라야, 눈보라. 안녕하십니까, 여기는 삶의 체험 현장. 와.
When a faucet leaks, I tighten up the gasket with a wrench. When the toilet's stuck, I plunge it down before the floor gets drenched. But when you cry, I don't know what to do. I never learned to fix a thing like you. I'll end it here to find out what I need to repair. But I will try and dry your eyes and fix the scattered parts. Yeah, I will learn to mend your troubled heart. Yeah, I will learn to mend your troubled heart.
세팅까지 다 완료했습니다. 오늘 우리의 세팅입니다.
따뜻해.
그리고 사장님이 우리 먹으라고 김치전까지 해주셨어요.
김치전. 해물김치전이야, 심지어.
아, 진짜?
어. 음. 마무리. 내가 마무리다. 응?
사장님이 주신 떡볶이.
우후!
와,
와, 맛있겠다. 음, 맛있어.
와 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다. 음, 맛있다. 어, 진짜 맛있는데, 근데? 그치?
응.
음, 맛있긴 했지. 약 올리지. 안 돼.
약 올리지 마.
어, 어, 무서워.
우와.
대박 무서워. 어, 자기야.
아, 아씨.
밝혀주세요.
우리 메인 랜턴도 없어서 망했어.
첫 시작부터 난간에 봉착하는.
그걸 왜 거기다가 깨?
<laughs> 하나 버렸어.
아니, 이, 아니, 아니, 보통 여기 컵 가야다가 깨지 않아?
난 안 그러는데. 몰라.
잘하셨습니다. 야, 씨, 집게도 두고 오고 다 두고 왔네?
네가 잔치국수 해준다고 했으면 잔치국수 재료는 네가 잘 챙겼어야지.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잔치 라면.
<laughs> 간 한번 봐봐.
뭐 나름 라면 스프 넣자.
이것만은 안 쓰려고 그랬는데.
그건 뭐야?
핫!
그거 뭔데? 야, 뭔데 숨기냐? <laughs> 뭔데 그거? 라면 스프보다 더 강력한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별거 아니야.
그 라면 스프 같은 거지?
아니야.
뭐지? 어디?
헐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뭔데 이렇게 맛있어? 뭐야? 자기야, 이거야, 이거. 이거네, 이거. 자, 먹자, 이제. 완성이다, 완성. 와, 그 스포 넣는 순간 음식의 완성도가 올라간다.
아, 이게 국물이 우러나오고 있는데?
음. 국물 너무 좋다.
음.
지금까지 꽁꽁 얼었던 몸을 아주 녹여주는구만.
핵만지가 이십 개 박혀있어. 아까 진짜 텐트가 공중에 막 이렇게 붕 뜨고 막, 막 누가 온 줄 알았어. 막 혜수야! <laughs> 막 이렇게 치는 것처럼 막, 어, 누가 밖에서 막 이렇게 치는 거야.
빨리 나오라고. 어, 어.
혜수야!
<laughs> 표정 보소. 아수라 발발타. 자, 어떻게? 어, 퉁. 쭉 한번 엎어봐, 살짝. 엎어봐. 어, 오케이. 열 장 추가해라, 저게.
야, 안 돼.
야, 핫투판을 어디서 엎으려고.
네, 빨리 있어.
오케이. 에이. 아.
아이씨.
<laughs>
아이, 쌌다!
나 고도리 했어요. One go. 아, 먹을 게 왜 이렇게 많아? Two go.
아, 이거 잘못 섞었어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?
네가 저걸 싼 게 문제인 거야. 어호!
내가 왜 하자고 했,
자, three go.
내가 왜 하자고 했을까?
오랜만에 박수치는. 자기야, 한 번 더 싸잖아? 자기가 이기는 거야. Four go. 오케이. 쏴. 일, 이, 삼, 사 뽑으니까 그리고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이 점에 고도리 했으니까 십칠 점, 십팔, 십구, 이가 들어갔으니까 이 점이니까 이십일 점인데 내가 four go 했잖아. 네 배거든? 팔십사 점이야.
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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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짜! 짭짤맛 좋은 라면!
아이쿠.
싹쓸이 가나요, 싹쓸이! 아.
아, 고도리. 아싸. 고도리 나왔다. 우박이니까 두 배야. 십육 점. 그러면 백육십 원. 어! 야! 안 돼.